네, 안녕하세요. 그린백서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못다 했던 말들, 특히 이제 그 DPoS 컨센서스에 대해서 한번 더 이야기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월 달에 상당히 많은 변화들이 있을 거예요. 저도 그래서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일단 staking이라든지 손인, 어, 버닝 소각 이것들을 이해를 하려면 디포스에 대해서 한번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디, 디포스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좀 저희가 같이 이제 좀 아이디어를 공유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재단 측에서는 일단 아직까지는 delegation 어, proof of stake라는 기능, 컨센서스라는 기능을 당장에 시, 어, 이게 도입을 하는 건 아니고요. 이 분기에 시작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네트워크, 바이프로스트 네트워크가. 그 이전까지는 아직 윤곽을 저희한테 내놓거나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한번 좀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기술적인 얘기를 할 건데, 그렇다고 뭐 제가 저도 기술자가 아니기 때문에 어려운 이야기는 아니고 최대한 좀 풀어서 좀 쉽게 제가 생각할 수 있는 한 가장 합리적이다 생각하는 쪽으로 어, 이번 영상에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어, 만약에 제 이야기가 좀 너무 좀 새 나가거나 중심에서 좀 새 나가거나 아니면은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 아니면은 이렇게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네, 그래서 DPoS, 어, 바이프로스트가 이제 디포스라는 컨센서스를 내놓게 되면서 바이프로스트의 전반적인 기능이 바뀌는 것이 아니냐, 완전 rebranding 중에서도 rebranding이 아니냐라는 것에 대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의아해했습니다. 걱정이라기보다는 이제 왜 잘 되던 multichain의 그런 소프트웨어 능력을 갑자기 다른 방식으로 전환을 했을까에 대해서 좀 되게 의아해했어요. 왜냐면 잘 되고 있었고 버그도 없었고 그렇다고 뭐 확장성에 문제가 있고 그렇지 않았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디포스에 대해서 과연 이들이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이 생태계를 확장해 나갈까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네 가지의 키워드를 어, 얻게 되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결과적으로 디포스를 쓰게 되면서 이 DPoS 컨센서스가 하는 역할이 앞으로 바이프로스트 생태계의 게임 체인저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라는 결론에 도달을 했고요. 그렇게 되면서 이제 디포스가 결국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것, 홀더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은 또 staking. 기존에는 증권이라는 그런 이미지 때문에 staking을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바이프로스트 자체가 소프트웨어로서 그냥 중간중간 다리 역할을 해주는 토큰인데 이것을 아무런 명분 없이 staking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게 되면 법적으로 좀 문제가 걸릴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타개하기 위해서 어, 디포스라는 컨센서스라는 이름을 내놓고 결국에는 뭐 디포스가 원래 그렇잖아요. 이제 PoS 같은 시스템이 staking을 하니까 채굴을 하지 않고 그래픽카드로 채굴을 하지 않고 거기다 deposit을 놓는 이제 staking하는 그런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staking이라는 행위가 가능해졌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가스비, 수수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저렴하게 들 거예요. 왜냐면 이제 그냥 포스도 아니고 디포스로 전환, 전환을 하게 되면서 어, 상당히 많은 가스비와 수수료를 저렴, 저렴하게 저희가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저희가 뭐 클레이튼이라든지 이오스 같은 경우에 저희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굉장히 수수료도 싸고 빠르잖아요. 가끔씩 어떤 문제들이 뭐 생긴다고는 하는데 그거는 네, 전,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크게 봤었을 때는 어, 디포스라는 컨센서스는 굉장히 훌륭하고 어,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 오버롤하게는 어, 괜찮은 서비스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맨 마지막에는 이제 생태계 대확장입니다. 생각을 해보니까 왜 이런 식으로 돌리려고 하는지를 알 것 같아요. 이게 홀더들에게 너희들을 좀 더 먹어라, 가격을 좀 올릴 수 있도록 우리가 소각도 할 테니까, 왜냐면 디포스를 하게 되면 어, 재단 측에서 임의로 소각을 한다라기보다는 생태계를 위해서 컨센서스에 맞게끔 어, 디자인을 해야, 해야 되기 때문에 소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너희들에게 좀 이익을 주기 위해서 하는 그런 그냥 홀더와 재단만의 관계에서 나오는 결론이 아니고 어, 진, 직접적으로 이런 DPoS 컨센서스를 넣게 되면서 바이프로스트가 얻게 되는 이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생태계를 세 배, 네 배 더 multiply하게 더 확장될 수 있다라는 것을 저도 깨닫게 되었어요. 물론 이제 이렇게 제 생각대로 이게 생태계가 굴러가게 된다면 이라는 이제 어, 근거에 의해서 제, 제 그런 어, 논지에 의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반대한다, 어, 당신 얘기는 조금 다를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댓글을 좀 달아주셔서 좀 피드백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기존에 보시면 저는 이제 바이파이 홈페이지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바이파이라는 것은 바이프로스트라는 그런 기술을 구현을 해서 어, 모든 체인에서 디파이 행위를 할 수 있는 그런 어, 플랫폼입니다. 어, 각 이제 etherium이라든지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그리고 아발란체, 클레이튼에서 물론 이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bitcoin이 이제 etherium이나 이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 있습니다. 그럼 이거 이것들이 이제 비트코 etherium 상에서 bitcoin을 wrapping하지 않고, 그러니까 어디에선가 이제 코딩화 시켜서 다 데려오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순수 bitcoin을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잖아요. 이것들이 모두 바이프로스트 넷, 그 기존 네트워크에서 가능했던 겁니다. 근데 이제 이월 달에 새롭게 네트워크가 구현이 되면서 그럼 이것들이 사라지느냐? etherium, 바이낸스 스마트체인, 아발란체, 클레이튼에 들어갈 때마다 디포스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bitcoin도 쓰고 여기서 예금도 하고 뭐 어, 또 뭐 borrow도 하고 뭐 deposit도 하고 이러한 행위를 하는 것이냐라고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왜냐면 그렇게 되면은 보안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완벽성에 가까웠던 보안들이 조금 이제 버려지게 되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저도 답을 들었을 때는 두 가지를 같이 쓴다고 했어요. 거기서 제가 힌트를 얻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디포스를 쓰게 되는 부분에서는 디포스를 쓰게 될 것이고, 이렇게 bitcoin을 wrapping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단계에서는 기존에 쓰던 그 방식 그대로 쭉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두 개를 그럼 어떻게 쓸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다가 제가 좀 그림이라든지 도면을 도식화 시켜 보니까 이런 그림이 나오는 것 같아요. 바이프로스트라는 것이 이제 새로운 네트워크를 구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컨센서스가 디포스라는 메커니즘을 통해서 구현이 될 건데, 이것들이 어, 딱히 필요가 없을 때, 그러니까 체인과 연결을 하지 않았을 때는 바이프로스트에서 얼마든지 이제 저희가 이제 가스비라든지 이런 걸 속도를 원활하게 서비스를 즐길 수 있을 땐 즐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트론에서 굳이 트론으로 갈 필요 없이, 굳이 클레이튼으로 갈 필요 없이 바이프로스트에서 할 수 있는 것들, 뭐 transaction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냥 smart contract 같은 경우에는 바이프로스트로 할 수 있을 경우엔 하겠다는 거고, 기존의 그 dApp들이 이제 폴카닷, 클레이튼, 뭐 아발란체, 그리고 bitcoin까지 바이프로스트가 기존에 구축했던 인프라들은 기존 방식 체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어, 끌어다 쓸 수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디포스라는 그런 네트워크는 네트워크대로 돌아갈 수 있도록 서비스를 구현을 해주고, 그 외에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방식 체제, etherium이라든지 폴카닷이라든지 폴리곤 이런 것들에 대한 서비스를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 것이 바이프로스트의 장점이었으니까 이것을 쓰되, 그 외에 굳이 이렇게 옮겨 다닐 필요가 없고 큰 효용성을 발휘하지 않았을 때는 바이프로스트 자체가 DPoS 컨센서스라는 그런 네트워크를 통해서 서비스를 일괄적으로 제공할 수 있게끔 해준다는 거죠. 그러면서 만약 예를 들면 서모너가 실제로 뭐 지금 폴리곤이랑 etherium을 같이 쓰잖아요. 이게 다 바이프로스트의 기술 구현에 의해서 그렇게 되는 건데, 그럴 때만큼은 또 이제 바이프로스트의 기존의 방식대로 그 multi-chain답게 어, etherium으로 갔다가 폴리곤으로 갔다가 또는 동시에 서비스를 만족스럽게 쓸 수 있는 어, 그런 상태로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다양하게 쓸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더 이제 생태계가 커진 거죠. 엄청나게 확장이 된 거죠. 이로 인해서 바이프로스트가 많은 dApp들을 유치할 수 있는 하나의 장이 마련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mainnet이 나왔다고 해서 그게 해결책이 되는 건 아니지만 잘 생각을 해보시면 dApp들은 어차피 바이프로스트의 multi-chain을 써야 돼요. 우리가 좀 더 희망 회로를 돌린다면 앞으로 연말이라든지 내년까지 바라보신다면 바이프로스트가 갖고 있는 multi-chain에 대한 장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게 cross-chain이라든지 bridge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코스모스랑 바이프로스트를 이렇게 이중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둘 중 하나를 alternative하게 저희가 쓸 수가 없습니다. 완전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multi-chain 바이프로스트의 의의는 bridging이 없이 체인들을 오고 가는 거기 때문에 바이프로스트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실제로 바이프로스트가 자체에서 DPoS도 제공을 해준다면은 이런 식으로 더 합리적으로 쓸 수 있는 이유가 생기는 거죠. 예를 들면 어차피 바이프로스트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 내가 lending 서비스를 하고 싶은데 바이프로스트 위에다 얹, 얹고 싶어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체인을 쓸 수 있으니까. 여기서 예대출을 자유, 자유롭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바이프로스트가 필요하겠죠. 토큰이 필요하겠죠. 그럼 토큰이 필요하려면 어차피 많은 양의 토큰을 구해야 되고, 그렇게 되면은 바이프로스트라는 mainnet에 자연적으로 정착을 하는 것이 더 이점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저는 이게 마케팅적인 효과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요런 것이 어 좀 저는 어디서 좀 많이 영감을 얻었냐면, 아발란체 같은 경우에는 dApp 개발자를 많이 유치를 하기 위해서 아발란체는 괜찮은 전략을 어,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발란체를 뿌리게 되면서 dApp developer들이 여기에 들어오게 될 수 있는 그런 일종의 어떤 뭐 push and pull이라 그래야 되나요? 하여튼 그런 마케팅적인 전략으로 그냥 성공적으로 이제 아발란체 dApp 유치 저, 유치 전략이 어, 통했습니다. 어, 바이프로스트 약간 이런 점하고 되게 비슷하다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디포스를 만들게 된 것이 뭐 mainnet에 대한 어떤 그런 관심을 유도시키기보다도 상당히 많은 생각과 회의적인 고민 끝에 괜찮은 결과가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그 디포스에 대한 이야기였다면 잠깐 서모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예, 영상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 개 정도의 minting 기회를 드렸는데 오천 개, 네, 제가 끝날 때 세 시 전에 보니까 한 오천 개 정도 남았더라고요. 오천 몇 개. 그러면 거의 절반밖에 팔질 못한 거예요. 근데 절반도 뭐 저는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다 팔진 못했죠. 완판이 안 됐습니다. 어, 이게 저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마지막까지 고민을 하다가 소량 샀어요. 스무 개 정도 샀는데 그만큼 소수의 인원들만 그 minting을 했을 거고, 그 minting한 것은 그만큼 만 개보다 오천 개가 더 희소성이 높기 때문에 저도 수량을 계속 보다가 수량이 계속 안 떨어지니까 오히려 더 사고 싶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시간을 봐서 한 세 시에 끝나니까 부랴부랴 샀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는 이틀 뒤에 또 이제 정보가 더 나오고 어, 카드 내용이 뭐 어떻게 되고 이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해서 나중에 한번 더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minting이 된 캐릭터들은 오리진이라는 태그가 붙어요. 그러니까 내가 카드를 뽑으면은 엔에프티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처음에 누가 샀는지 이런 것들을 기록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그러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minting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리진이라는 태그가 이 캐릭터마다 내가 minting을 한, 한 캐릭터는 다 오리진이라는 그 이름이 붙어서 기존에 있던 카드와, 카드하고는 살짝 좀 더, 어, 뭔가 우월성을 갖게 되는 거죠. 거기에다가 이제 추가적인 능력치가 있고, 이게 이제 나눠요. 이제 그 등급이 나뉘는데 뭐 레어부터 해가지고 유니크까지 이제 등급이 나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가격의 차이가 드러나겠죠. 근데 뭐 보스 몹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캐릭터들과 이제 피브이피 같은 거를 할 때 거기에 대한 게임의 난이도가 있을 거예요. 뭐 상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파악을 해서 만약에 게임 난이도가 괜찮다, 정말로 이제 그 유니크부터 레어까지 그 등급이 명확하게 나뉠 수밖에 없는 거기에 대한 차이가 확실히 난다면은 어, 게임은 더 재밌어지고 엔에프티에 대한 가치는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건 게임은 까봐야 되니까 아직까지 제가 뭐 더 이야기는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서모너가 이번 일 분기에 또 이제 나오잖아요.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이제 DPoS, 거기에 대한 이제 staking과 소각, 그리고 어 이번에 게임 출시, 이렇게 하면은 아마 이월 달에는 음, 홀더분들한테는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이번 영상을 좀 정리를 해보면 스케일이라는 게 세 배 이상 스케일이 커졌다고 생각을 하고요. 원래 폴카닷은 아직 붙이지 않았는데 제가 <laughs> 그 사진에다가 제가 담았어요. 그러니까 폴카닷도 이제 앞으로 바이파이 어, 멀티체인 서비스에 가보면은 곧 추가가 된다고 이제 이야기를 해요. 그 이야기가 나온 지 거의 한 몇 개월, 한 육 개월은 된 것 같은데, 최근에는 아니고 한 몇 개월 전까지도 폴카닷에 대한 어떤 그런 로드맵, 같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로드맵도 밝히고 기사와 그, 그, 그 블로깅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어, 여기에 대해서도 저도 기대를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다음 분기로 넘어갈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이것까지 일단 염두를 해두고 있고요. 서모너 런칭, nft minting에 대한 가격, 이것도 게임의 어, 그런 재미와 또 tokenomic에 맞게 가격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제가 시간이 난다면 뭐 게임 플레이라든지 그리고 게임 특징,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를 한번 제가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taking은 이제 이월 달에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바이프로스트가 보면은 로드맵에 일 쿼터에는 지금 아무런 얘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바이프로스트 네트워크는 이 분기에 시작이 됩니다. 일 분기 로드맵에 보다시피 바이파이 X에 대한 그런 사용처가 좀 더 확대되는 그런 서비스가 있기 때문에 요거까지 고려를 해보시면은 상당히 많은 그런 바쁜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것만으로도 만약에 홀더분들이라면은 아마 좀 기대할 것들은 어, 앞으로 상당히 많은 호재와 어, 진전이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과 희망으로 이월 달을 기다려 보시고 그 결과를 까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방향을 잡았기 때문에 바이파이, 서모너, 지금 또 거기다 dApp이 두 개가 나왔잖아요. 네, 이 이후에 또 어떤 dApp들이 유치가 될지 그것도 한번 기다려보는 것도 어, 플러스 알파로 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올해는 상당히 많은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바이프로스트가 기존의 multi-chain을 구축했던 인프라와 그리고 새로 추가되는 바이프로스트 네트워크, 이 두 가지가 어떤 시너지를 일으킬지, 그래서 그 스케일이 얼마나 커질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가급적이면 어, 서모너에 대한 이야기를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네. 여러 가지로 좀 이제 점점 정보들이 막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저도 관심이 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이게 안 그래도 dApp이 딱 두 개잖아요. <laughs> 바이파이랑 서모너인데, 어, 뭐 제가 뭐 dApp이 막 열 개, 이십 개 막 유치가 되면은 정신이 없어서 할 수가 없는데, 어, 두 개밖에 없으니까 뭐 못할 것도 없죠. 네. 안 그래도 저도 또 minting을 했으니까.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서모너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